여러 사람들을 함께 양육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수준에 맞는 공부를 시키려고 노력해요. 한 사람이라도. 개척교회가 해줄 수 있는 장점 아닐까 싶어요. 그 다음에 모든 과정이 마쳤을 때는 앞에 예배 시간에 나와서 소감문을 발표하라고 해요. 벧엘 침례교회고요. 이름은 유성한입니다. 목회자가 혼자 이름을 정하는 것보다는 성도들에게 좀 공모를 내서 같이 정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제안을 하나 했고 성도들도 여럿이 제안을 해서 투표를 해서 1등 된 게 벧엘 침례교회입니다. 어느 날인가 월요일이었거든요. 출근하는 시기에 극동방송에서 설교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하용조 목사님의 말씀이었거든요. 그 고넬료와 베드로의 만남. 그 말씀을 듣는데 왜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게 하셨는지 이제 알겠다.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든 사람들을 그 예배를 받기 원하신다. 그 말씀에 제가 무너졌거든요. 어렸을 때부터 열등감도 있었고 그런 상처들도 있고 아픔도 있는 가운데 있다가 그 말씀을 듣는데 위로가 되더라고요. 눈물이 하염없이 나왔고 계속 울었어요. 출근하면서 설교 듣고 울고서 직장 주차장 가서 눈물 닦고 출근하고 그러기를 한 일주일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죠. 그리고 마지막 눈물이 멈출 때 제가 그런 기도를 드렸던 게, 목사, 선교사 괜찮으니까 하나님을 위해 살고 싶다. 회사 주차장에서 그 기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감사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다음 연결된 게 이제 선교단체 훈련을 받게 되었고, 선교사로 나가려니까 준비가 안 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신학적으로도 그렇고. 그래서 목회를 공부해야겠다. 성경을 공부하고 신학교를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신학교를 왔고, 지금에서는 나가는 선교사가 아니라 교회에서도 그 선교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잘 보내는 교회 목회자가 되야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공부하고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간사 생활을 하면서 제가 가장 먼저 했던 건 예배 사역이었어요. 찬양 인도. 저는 간사가 되면 다 은혜를 끼칠 수 있고 영적이어지고 갑자기 그렇게 되는 줄 알았거든요. 제가 찬양 인도하는데 은혜를 안 받고 있는 사람들이 눈에 보이고 저도 은혜가 안 되는 거예요. 자신감도 없고 자괴감도 들고 그런 시기였는데 어떤 찬양 컨퍼런스를 갈 기회가 있었어요. 근데 어떤 기도해 주시는 분이 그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저한테 대언해 주시면서 하나님이 형제님을 만질 것 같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를 받고 가서 집회를 참석했죠. 근데 거기서 좀 특별한 환상도 보고 특별한 체험들을 좀 했어요. 하고 돌아와서 찬양 인도를 시작했는데 그 전에 제가 하던 게 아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사람들이 은혜를 받는 게 보이고 저도 힘을 주지 않고 찬양 인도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하면서 예배 사역이라는 걸 시작해 봤고, 그 다음에 지부장님 저한테 맡기신 게 청소년 사역이었어요. 다른 지부는 청소년 사역이 시작되고 있는데 대전 지부는 없다. 개척을 하면 좋겠다. 그래서 맨 땅에 헤딩을 하면서 교회들을 다 방문하고 청소년 스쿨을 광고하고 소개하고, 그래서 훈련생들을 모집하고 훈련을 시키고, 그 다음에 field operation이라고 해서 선교지를 같이 가고 그런 사역들을 했었습니다. 간사 사역을 하면서도 청소년 개척이라는 걸 하고, 처음 전도사 사역을 할 때도 아무것도 세팅이 안 된 교회에 가가지고 세팅을 하고 어떤 조직을 만들고 이런 것들을 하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 나는 개척이 아닌데 왜 맨날 이렇게 맨 땅에 헤딩을 시키고 다 세팅이 어느 정도 되면 다음 사역자가 와서 잘 사용하고 이게 뭐냐고, 주님 저한테 조금 열매를 보게 해달라고 그렇게 말을 하면서 투정을 부리면서 왔던 것 같아요. 근데 어찌 보면 주님의 계획은 거기서부터 시작됐던 것 같아요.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해보면서 오늘 개척을 할 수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지금 타이밍은 교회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바르게 세우는 게 먼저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 성도들이 바로 선다면 전도하지 말라고 해도 전도할 거고, 보내주신 영혼들을 잘 세우는 게 먼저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성도들 성경 공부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새 가족반에 가장 먼저 들어와야 되고, 그 다음 단계가 신앙의 핵심반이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사람들마다 case by case니까 기도하면서 그 다음 스텝을 어떤 사람에게는 말씀 묵상반을 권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중보기도반을 권하고 교리반을 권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단계가 예람반이라고 해서 예수님의 사람반이라고 있거든요. 그 단계까지 단계별로 해서 사람들이 권하고 있고, 특징 중에 하나는 여러 사람들을 함께 양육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수준에 맞는 공부를 시키려고 노력해요. 한 사람이라도. 그래서 주위에선 그런 얘기를 하죠. 너무 힘들겠다고. 하지만 개척교회가 해줄 수 있는 장점 아닐까 싶어요. 더 부흥하고 많아지면 또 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부흥하더라도 제가 깜냥이 되는 안에서는 그걸 원칙을 지키면서 가보고자 하는 노력도 있거든요. 다른 반들을 마쳤을 때 항상 제가 사람들에게 권하는 게 있어요. 한 과가 끝나면 리뷰를 나한테 톡으로 보내라. 그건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모든 과정이 마쳤을 때는 앞에 예배 시간에 나와서 소감문을 발표하라고 해요. 우리가 믿음이라는 게 말뿐만 아니라 행동까지 같이 합쳤을 때 믿음이잖아요. 그 사람에게 먼저 정리가 되고 이미 그 과정을 거쳤던 사람들에게도 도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권하고 있고, 자기를 오픈하는 게 이 시대에는 더 어렵습니다. 선을 긋기도 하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활발하게 그렇게 되어지진 않아요. 목회자가 권하고 권면해서 어떤 때는 얼르고 달래서 그렇게 세우긴 하는 거거든요. 그렇게라도 해야 누군가는 또 그걸 보고서 다음 사람도 그렇게 할 것이고, 그런 생각이 들고 그렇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기 전에 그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목사가 얼마나 잘했나 그런 거 드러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 드러났으면 좋겠다. 또 하나, 영상을 보고선 성도들이 아, 되게 가식적이다 그러지 않으면서 이렇게 이질감 느끼지 않았으면 좋겠다. 어떠셨나요? 벧엘교회 성도 여러분. 솔직하게 얘기한 것 같은데 그렇게 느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하고 동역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합니다. 목회를 하면서 가장 든든한 후원 중에 하나는 기도의 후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려울 때, 힘들 때 그런 생각하죠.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지만 또 그 성령께서 지구촌 교회 목장과 또 여러 성도님들을 통해서 벧엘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계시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잘 지내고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 또 언젠가는 좀 더 어려운 교회들의 기도의 빚을 갚고 또 재정의 빚을 갚을 수 있는 그런 날이 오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새가족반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근데 그 시작이 1이라면 0 프로그램이 있어요. 아주 불신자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코로나 시기 전에 계획을 했고 하려고 했었어요. 예산도 잡았고. 근데 코로나가 터지면서 그걸 하지 못했죠. 새사랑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 한 5주나 6주를 통해서 불신자들도 부담 없이 이제 말씀을 자연스럽게 듣게 스며들게 하는 그런 거거든요. 근데 그 과정을 통해서 결신된 예수님을 믿겠다고 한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이 건물주가 그러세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3명의 형제 자매들이 그 과정을 거쳐서 신앙생활을 했고, 또 저희 교회 1년 돕겠다고 오셨던 부부도 그 새사랑 출신이세요. 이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전도가 어려운 시기지만 전도를 할 수 있는 준비를 한다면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한두 명이라도 등록시키게 할 수도 있고 예수를 믿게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지난 주일 예배 끝나고 부장 회의 때 이 전도 프로그램을 다시 해보았으면 좋겠다. 이제 조심스럽게 또 위드 코로나 시기이기도 하니까 다시 한번 전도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을 집중하고 사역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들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의 사람. 무슨 의미냐면요. 예수의 사람으로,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으로 살고 싶다. 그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목사가 아니라 또 성도를 목사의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저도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고 성도들도 예수님에 닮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안내하는 사람이 목회자가 아닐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내 양을 너에게 맡길 테니까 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우리가 예수의 사람이 되는 게 목회자든 성도든 똑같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를 만들어 가시고 빚어 가시는 게 있는데 그것을 얼만큼 힘을 빼고 순응해 가느냐에 따라서 각자의 색깔이 온전하게 드러날 거라고 생각해요. 또 하나는 그 순응 위에 우리를 덮는 건 은혜라고 생각해요. 분명히 은혜가 있어요. 은혜가 있는 곳을 향해 가야 되는 거죠.
강원도 영월군 주천면에 있는 주천리는 70여 가구가 모여 사는 한적하고 평범한 농촌 마을이다. 그런데 마을 한켠에 시커멓게 타버린 조립식 건물이 눈에 띈다. 화재로 전소된 주천 동산교회다.